알았어. 이거 맛만 볼게요, 이거 일단. 손풀 겸. 아, 폰 안 났어. 이거 키를 까먹었는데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, 렉 걸리는 것 같아. 어! 아씨, 나와! 아, 나와, 나와, 나와!
잘생긴 얼굴 낀 한 번.
어! 어! 오, 오, 일부러 차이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. 오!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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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 오케이. 아, 오케이. Good. 지금. 지금이다! 어, 이거 골이 난 것 같은데? 아, 너무 잘해. 난 가운데로 간다. 타이밍을 잘 맞춰야 되는데. 지금! 오케이. 아! 아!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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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너무 쉬워. 여기, 오! 아, 이 못하는 것들. 이걸 못 들어오냐. 이렇게, 아, 이렇게 하는 거 아닌데.